장동혁이 완벽한 답은 아닙니다. 아, 그런데 마지막 기회다라는 것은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반갑습니다. 김영윤티비입니다. 자, 장동혁을 흔드는 자들은 이게 마지막 기회다라는 것을 모르는 무지몽매한 자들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지금 국민의힘이 무너지면요, 보수는 아마 이 나라에서 사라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가 지방선거를요, 반년 앞두고 당의 외연 확장을 위한 행보를 속도 내고 있습니다. 자, 청년층과 접촉을 강화했죠. 그리고 당명에 대해서 변경 가능성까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변화와 쇄신 동시에 추진하는 모습인데요. 음, 국민의힘이 새롭게 태어나기 위해서는 보수 가치를 다시 정립할 필요가 있다라고 외쳤습니다. 그 과정에서 당명 개정이 필요하다라고 하면 검토할 수 있다까지도 밝혔습니다. 자, 장동혁은요, 인물이 아니라 보수의 마지막 구조 개편인 겁니다. 자, 지금 국민의힘에서 벌어지고 있는 갈등을 두고 뭐 아직도 계파 싸움이다, 일시적인 내용 정도로 치부하는 시선이 있는데요. 이 싸움의 본질을 그렇게 가볍게 보면 아니 되올시다입니다. 자, 지금 흔들고 있는 건 한 명의 지도부가 아니라 보수가 마지막으로 시도하고 있는 구조 개편 자체이기 때문입니다. 장동혁은요, 뭐 카리스마형 지도자도 아니고요, 정통적 보수 스타일도 아닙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좀 많이 불편해 하는데요. 이른바 중진이라는 분들, 그러니까 오래된 할배들, 장동혁이 마음에 들지 않는 겁니다. 바로 그 점 때문에 장동혁은 기존의 보수 정치와는 다르다라는 거죠. 자, 공천권을 쥔 보스 아닙니다. 특정 계파의 상징도 아니죠. 당원 중심의 구조, 그리고 세대 교체, 수도권 확장이다라는 그동안 보수가 막 말로만 외쳐왔던 과제들을요, 실제로 건드리고 있는 지도부가 장동혁 지도부다라는 거죠. 그래서요, 지금 장동혁을 흔드는 이 세력이 단순히 뭐 장동혁이 싫은 사람이다, 그게 아니라 어, 공통적으로 보면요, 장동혁 체제가 유지가 되면 될수록 자기들의 정치 방식이 끝난다라는 것을 아는 집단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고인물, 오래된 고인물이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국민의힘에서 지금 장동혁 체제를 흔들고 입대면서 뭐 비대위 전환을 막 말하고 있는 자들, 그러니까 막 러브샷 하고 있는 할배들, 막 이런 사람들 보면요, 국가 공동체 이익보다는 가문의 안위, 파벌 정치를 우선시했던 조선 말기의 기득권층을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더 냉정하게 말하면요, 장동혁은요, 보수의 마지막 실험입니다. 지금 이 실험이 실패한다라고 하면요, 보수는 그 전처럼 뭐 공천 장사하고 지분 정치하고 원로 비대위 뭐 이렇게 무한 반복으로 돌아갈 가능성이 있죠. 국민들한테 완벽히 외면당해서 쪼그라들어서 어느 순간 점으로 사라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 번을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싸우고 있는 상대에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장동혁 지도부를 흔드는 세력, 자, 누구인지, 그리고 이것들이 왜 동시에 움직이고 있는지, 그리고 왜 이 싸움이요, 이 보수의 생존과 직결되는지를 구체적으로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은 영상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처럼요, 우파 콘텐츠가 알고리즘에서 밀려나는 환경에서는 여러분들의 댓글 하나, 좋아요 클릭 하나가 이 판을 바꾸고 지키는 무기가 되고 있습니다. 알고리즘을 뚫는 유일한 무기가 된다라는 거죠. 멤버십 가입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현재 당의 지도부를 압박하는 세력이 크게 세 가지로 저는 보고 있는데요. 친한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전빵에서 그 큰 어려움 없이 당선을 이어왔던 토호 세력이다라고 하죠. 그리고 세 번째 원로들입니다. 이 그룹 세 개로 나눠지는데요. 자, 가장 거슬리는 첫 번째 그룹이 친한계죠. 뿌리는 없고 생존만 남은 집단. 그러니까 친한계들이 가장 그 위태로운 게 뭐냐? 이 한동훈의 공천으로 비례대표로 들어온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게 지역구 텃밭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소음은 크지만 기반이 약하다라는 것, 당협을 움직일 수 있는 건 없고요. 당원들의 세력도 없습니다. 지난 총선 과정에서 비례대표, 전략 공천 등으로 정치 생명을 시작한 인물들이 다수죠. 가장 대표적인 게 깃발만 꽂으면 당선되는 뭐 울산의 김상욱이, 그리고 우재준이, 그리고 강남에 공천받은 사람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원 기반이 없는 이유가 뭐냐? 어, 기존의 당협을 그대로 인수를 했고, 뭐 비례대표 같은 경우는 당협이 없죠. 그동안에 당원들과 스킨십이 없었다라는 것이고, 지금 친한계 같은 경우는 당원들이 거의 등을 돌린 상황입니다. 자, 친한계 단톡방에서 쫓겨난 김상욱이가 민주당으로 갔죠. 그 민주당으로 간 김상욱이가 한동훈을 두고 이런 말을 했습니다. 친한계는 섬처럼 동떨어져 있는데 이 섬에는 함부로 들어가지도 못하고 나오지도 못하는 갈라파고스 같은 섬인데 기회가 이 한동훈에게는 오지 않을 것 같다. 왜냐? 사이즈도 약하고 전투력도 약하고 결집력도 약하고 당원의 지지력도 약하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참 못 같은 것한테 못 같은 평가를 받으니까 참 한동훈이 참 볼품없어 보이는데요. 그래서 이들은 언제나 뭘 이용하냐? 여론을 이용합니다. 그리고 좌파리들처럼 프레임으로 언론 플레이에 의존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죠. 당원 투표, 지역 조직, 현장 정치 완벽히 분리하기 때문에 여론을 조작하면서 본인의 가치를 인정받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김종혁 전 최고위 같은 경우가 가장 대표적인 예다라고 보는데요.
주로 나와서 입을 터는 것이 뭐 엠비씨, 제이티비씨 이런 데입니다. 그러니까 국민의힘에서 존재감을 뿜뿜 하려고 하면 뭐 어떻게 좌파리들 방송에서 국민의힘을 흔드는 내용의 세력들을 좀 잘 다뤄주잖아요. 이렇게 언론을 타면서 본인의 가치를 계속 키운다라는 거죠. 얼마 전에 당원권 정지 이 년 공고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한집관들이 보인 반응은 뭐냐? 사과도 책임도 없이 뭐 마녀 사냥으로 우리가 때려 맞고 있다, 정치 보복 받고 있다, 개혁 탄압이다 라는 말부터 꺼내면서 민주당하고 똑같이 프레임 장사하면서 어떻게 피해자 코스프레 하죠. 이준석이요, 국민의힘에서 해왔던 정치와 똑같습니다. 이런 거는요, 개혁 세력도 아닙니다. 그냥 징계를 피해서 살아남기 위해서 당을 흔드는 생존 집단이다라는 거죠. 자, 한동훈도 마찬가지입니다. 본인의 노선에 자신이 있다라고 하면 당 안에서 독을 풀면서 막 이렇게 할 게 아니라 밖으로 나가가지고 개혁신당처럼 어, 뭐 검증을 받으면 되는 겁니다. 당을 하나 차리라라는 거죠. 그런데 당에 남아가지고 당심을 부정하고 지도부를 흔드는 방식, 이거는 사실상 수많은 철새 정치가 걸어온 길과 다르지 않습니다. 이언주가 했던 거랑 똑같은 짓거리고요. 이준석이 했던 거랑 똑같은 짓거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장동혁 체제를 흔드는 세력은 정치 토호 세력입니다. 공천만 받으면요, 당선되는, 그러니까 안전빵, 특정 지역에서 오랫동안 권력과 부, 인맥을 쌓아온 지역의 정치, 경제를 좌지우지한 의원들이다라는 거죠. 특히 티케이 경남권 장기 집권 중진 의원들입니다. 이 의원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죠. 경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공천이 곧 당선이다라는 그 시절의 정치를 쭉 해오신 분, 어, 지역 기반으로 당원협의회 그리고 지방 의원들 완벽히 장악한 정치인이다라는 거죠. 그 지역의 국회의원 이 선, 삼 선, 뭐 내리 오, 육 선까지 한다라고 하면 구청장부터 시작해서 구의원까지 다 장악했다라고 봐야 되겠죠. 가장 대표적인 분이 팔공산 다이묘다라고 불리는 주호영 의원이지 않을까. 윤한홍 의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팔공산 다이묘다라고 불리는 주호영 의원은요, 지금 대구시장을 준비한다라고 합니다. 자, 공천만 받으면 당선되는 지역에서 내리 육선을 했습니다. 기득권을 유지해 왔고요. 그러니까 장동혁 지도부가 당원 권한을 강화하겠다, 자발적 참여를 늘리겠다, 공천 시스템에 대해서 투명화하겠다라고 얘기하니까 그냥 불편한 겁니다. 한동훈이가 당대표 시절에 불출마에 대해서 이 주호영 의원에게도 권했었습니다. 그런데 주호영 치워라, 나 그러면 무소속으로라도 나갈 거야 라고 한 사람이 이, 이런 분들이다라는 거죠.
어, 그러니까 장동혁 당대표의 공천 시스템 투명화가 거슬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구조에서 알아서 공천받는 정치에 익숙해져 있던 사람이 갑자기 공천에 대해서 투명화를 이야기하니까 그냥 다 싫어진다라는 거죠. 사실상 이렇게 오랫동안 지역을 장악한 기득권 세력은요, 혁신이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자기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혁신이다라는 거죠. 추상적이었습니다. 실제로 본인들의 연임을 위협하지 않는 선에서 변화만 원했다라는 거죠. 경쟁 없는 지역에서 외치는 혁신은요, 그냥 뭐 수단일 뿐입니다. 아, 외연 확장의 진심이구나, 뭐 이런 이미지 정치, 진정한 쇄신과는 거리가 멀다라는 거죠. 그래서요, 지금 국민의힘이 당원 수가 늘고 뭐 수도권 청년층에서 당원이 급증하고 이런 현상에 대해서 두려운 존재가 된 겁니다. 그래서 장동혁 체제를 자꾸 건드리고 말을 뱉는다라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장동혁 체제를 흔드는 세 번째 그룹은 올드보이입니다. 자, 이 올드보이의 용돈 받고 큰 사람들이 지금 함께 단합이 돼가지고 이 장동혁 체제를 흔든다라는 거죠. 늘 같은 해법, 늘 같은 실패. 그러니까 여기에 찰싹 붙은 게 누구냐? 이준석 똥찌끄레기들이다 라는 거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용돈 받고 큰 재수없어. 이 재수없어도 뭐 스무 명 뭐 연판장 돌리겠다라고 했죠. 자, 이 올드보이 그룹에서 함께하는 세력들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준석을 이뻐라 하던 그 전직 정치인들 그리고 원로 그룹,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시시때때로 별 보는 김종인 할배가 아닐까. 자, 이 사람들은요, 국민의힘 당에 위기가 올 때마다 늘 같은 말만 해댔습니다. 경험 있는 사람이 나서야 한다. 비대위로 가야 된다. 맨날 첫날 나오는 사람 이름들 좀 지겹죠. 황우여. 항상 황우여라는 사람은 전당대회 때 나오더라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명박 대통령 시절의 정치인들, 그리고 이 조갑제라는 분은 원로 보수 논객이다라고 하면서 요즘에 조중동에서 잘 받아주는데요. 요즘에 이분이 참 헛소리를 많이 하더라고요. 김문수와 한동훈의 러브샷을 보면서 장동혁 체제가 흔들려서 빠르게 비대위로 전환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내놨습니다. 헛소리다 라고 저는 보는데요. 그리고 과거에 비대위원장급이었던 사람, 방금 말씀드린 김종인 할배나 황우여 전 정치인 같은 경우. 자, 그런데 냉정하게 묻지 않을 수가 없죠. 경험이 성공으로 이어진 적이 있던가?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대위 원로가 앉아서 임시 지도부 반복하고 공천 장사하고 당은 폭망하고, 이게 지금 십 년째 반복하고 있다라는 거죠. 오히려 책임은 흐려지고요. 세대 교체를 늦췄고요. 당을 늙게 만들어가지고 그냥 영남 정당 뭐 이런 식으로 이미지가 굉장히 지지해졌습니다. 지금요, 이공삼공 세대가 대거 유입되면서 당의 평균 연령이 훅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이 정치 패널들 이렇게 보시면요, 국민의힘의 대변인들, 이 이공삼공 대변인들이 나와가지고 구십 년대생들, 팔십 년대 후반생들이 나와가지고 지금 이 국민의힘의 문제점, 그리고 앞으로 나가야 할 방향, 그리고 이재명 정부에 대해서 정문일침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흐름이 굉장히 영해졌다라는 거죠. 민주당 입장에서도요, 이게 굉장히 두려운 겁니다. 어, 이 이공삼공의 보수화, 이게 그들에게는 심장이 찢기는 듯한 아픔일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십 대, 십 대까지 흡수한 이공삼공 세력들이 더 커지면 커질수록 민주당은 쪼그라들고 이재명 정부의 민낯을 계속 드러낼 거니까 어, 이게 두려워가지고 지금 에스엔에스 십 대는 전면 금지를 하겠다라는 황당한 정책을 내놓겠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돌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자, 이것을 이렇게 이 당이 젊어지는 이 흐름을 다시 이 할배들이 나와가지고 비대위 전환을 하겠다, 장동혁 비대위 전환 꼭 될 것이다, 러브샷 하면서 이런 거 보면서 현실 인식이 부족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 세 그룹, 그러니까 한동훈빠, 안전빵 지역에서 오래된 토 세력들, 그리고 이 비대위 전환을 반기는 오래된 할배들. 자, 이 세 그룹의 폭망은요, 숫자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왜? 장동혁 지도부 이후에요, 국민의힘이 변하고 있기 때문이죠. 최근 두 달간 당원 수가 어, 지금 이십만 명 가까이 늘었습니다. 백만 당원 시대에 진입했다라고 하죠. 더 중요한 거는요, 이 지역과 세대다라는 겁니다. 이 새롭게 유입된 당원의 분포 일 위가 경기입니다. 이 위가 서울입니다. 그리고요, 이공삼공 세대가 자발적인 가입이 굉장히 늘었다라는 거죠. 자, 이걸 두고요, 한빠조 김종혁이가 뭐라고 했냐면, 야, 백만 당원, 장동혁 체제에서 백만 당원 되는 게 배가 아파가지고, 야, 그거 영남에서 사돈이고 팔천이고 다 끌어 모아가지고 지금 당원 폭발적으로 늘리는 거다라고 했는데, 이거를 또 폄하를 한 거를 누가 잘 다뤄줬냐? 제이티비씨가 빵빵 띄우면서 국민의힘 이코르 영남당, 이거를 또 각인시키기 위해서 꼴값을 떨었는데요. 자, 데이터 앞에서 거짓말을 못하죠. 이건 당원 모독입니다. 자, 결론은 뭐냐? 장동혁은요, 완벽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국민의힘 내에서 비대위 전환을 말하는 대안은 더 나쁘다라는 거죠. 장동혁 당대표 분명 타이밍을 좀 놓쳤습니다. 당선되고 지지세가 바짝 오를 때, 가장 강할 때 칼자루를 쥐고 흔들었었어야 되는 거죠. 시끄러운 한동훈 단계 게이트 사실관계 빡 던지고 끝냈어야 하는데, 그런데 이 타이밍을 놓쳤다라는 게 아마 뼈저리게 후회될 거고 아마 후회해야 할 겁니다. 그런데 지금요, 이 장동혁 당대표가 다시 고삐를 쥐었습니다. 이 지도부가 무너지면요, 돌아오는 것은 친한계 생존 정치, 다시 또 부글부글 올라옵니다. 그리고 오선, 육선 안전빵 지역에서 오래된 기득권 정치 세력들, 그리고 시시때때로 별보는 김종인이 같은 올드보이들의 비대위 정치다라는 거죠.
다행히 아직은 희망이 있습니다. 장동혁은요, 당 쇄신과 노선 재정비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두드러지는 변화는요, 청년층을 향한 접근이다라는 거죠. 기존 지지층 관리를 하면서 중도층과 청년층까지 아우르라는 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좀 거슬리는 건 개혁신당과의 연대를 좀 하고 있는 것 같은 모양새를 취하고 있죠. 걱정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우려의 목소리가 터지고 나오는데요. 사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김민수 최고위가 버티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청년 당원이요. 또 장동혁을 받치고 있기 때문에 쉽게 뭐 이준석과 손을 잡는다. 이준석 이퀄 올드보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김종인이한테 용돈 받고 큰 김재섭이가 이십 명 연판장 돌리겠다라고 나왔죠. 그 뒤에는 누가 있냐? 김종인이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그 뒤에는 누가 있냐? 이준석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김용태가 한 번씩 툭툭 나와서 윤석열 대통령과 절연을 이야기할 때 그 뒤에는 누가 있냐? 이준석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청년 당원이 받치고 있고요. 김민수가 버티고 있고요. 그리고 사실상 당원들의 목소리가 폭발하고 있기 때문에 장동혁 체제에서 뭐 이준석과 손을 잡는다, 연대한다, 아니 되올시다죠. 장동혁, 이 축이 무너지지 않는 한 보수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장동혁이 완벽한 답은 아닙니다. 아, 그런데 마지막 기회다라는 것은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 기회를 걷어차버리면요, 보수는 다시 과거로 추락하고 더 이상 내일은 없다라는 겁니다. 장동혁은요, 안 되는 것에 과감하게 정리하고 당원의 목소리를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한동훈 똥 치우고 이준석 똥 치우는 것만으로도 쇄신의 반은 성공했다라는 거죠. 우리가 장동혁이다를 외쳐야 되는 겁니다. 많은 분들께 이 국민의힘의 당원 가입 꼭 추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목소리를 키우면 키울수록 이 국민의힘 보수 정당은 새로워지고 젊어질 겁니다. 그립다 윤석열. 김영윤티비였습니다.